저랑 같이 공부해요.
다시 부산에서 시험 칠 일은 없을 줄 알았는데 <laughs> 제가 액세스를 떨어져 버려가지고 다시 부산에서 시험을 치게 됐습니다. 아, 세상에 여길 또 오다니 진짜 미쳤다. 네, 서면 어게인. 아, 커피, 커피를 마실까? 커피를 어, 마셔야겠어요. 왜냐면 너무 힘드니까. 아, 서면을 또 오다니 진짜 미쳤네요. 엄청 오면서 엄청 보면서 왔고 오늘은 잘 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엄청 공부 많이 했거든요. 커피 나왔네. 제 생명수 가지고 학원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두 번씩이나 보게 되다니. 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지다니.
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지다니.
아, 짜증나. 아, 오늘은 꼭 잘 치고 말 거예요. 꼭 잘 할 수 있을 겁니다. 음. 그래도 뭔가 고향의 기운 그런 게 있겠죠. 좀 좋은 운이 따랐으면 좋겠어요. 제발 나오지 마라.
볼 만큼 다 봤어요. 이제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요. 운명에 맡기겠습니다.
저기요, 저 시험 열두 시 사십 분까지 남았는데 언제 칠 수 있어요?
입실하셔야 되는데 입실 안 하셨어요?
네, 안내해 주신다고 그래가지고. 아까 여기서 기다리고 아니요.
아니요? 아니요, 입실 시간에 맞춰가지고 들어가셔야 지금 늦어서 시험 안 하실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오늘은 시험 안내장 안내도 없고 무슨 아무도 말씀도 안 해주셔서 일단 빨리 시험 쳐볼게요. 들어가겠습니다.
아, 진짜 하마터면 시험 자체를 못 칠 뻔했어요. 아씨, 두근거려 죽는 줄 알았네, 진짜. 아, 짜증나. 네, 저 시험 끝나고 나왔습니다. 제가 학원에 열두 시 정도에 도착을 했는데 시험장 안내 그런 거 안 붙어 있고 저번에 와서 쳤을 때는 붙어 있었거든요. 뭐 무슨 강의장, H 강의장이라고 붙어 있었는데 그런 것도 안 붙어 있고, 그래서 제가 좀 일찍 도착해서 아직 못 들어가는 줄 알고 그 데스크 직원한테 여기서 기다리면 되냐고 했더니 기다리래요. 계속 기다렸는데 아무도 안내를 안 해줘가지고 제가 다시 물어봤더니 이미 뭐 시험 시작했을 거라고 못 칠 거라고 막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그 시험 감독관한테 얘기했더니 이미 시작해서 입장 안 된다면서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니 나 열두 시부터 와서 기다렸고 직원이 기다리고 있으라고 했다 라고 어 좀 강력하게 얘기를 해서 시험 칠 수 있었어요. 어, 이 시험 시간 이전에 안 들어가면은 응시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, 그러면은 그 미리 들어가라 똑바로 얘기를 해줘야지 진짜. 그래서 지금 좀 붙었지만 <laughs> 이대로 시험 못 쳤으면은 좀 짜증날 뻔했어요 진짜. 그래도 뭐 쳤으니까 괜찮기는 한데 아무튼 시험 치러 가실 분들은 그냥 그 직원이 뭐라고 하든 시험장에는 시험 시작 전에 꼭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그거 좀 주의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기다리라 그랬잖아 나한테. 지금 안 그래도 시험 두 번 쳐가지고 짜증나 죽겠는데 하, 왜 이렇게 제 인생은 순탄하지 않을까요? 뭐 어쨌든 쳤으니까 됐습니다. 네, 뭐 시험 붙었으니까 됐고 뭐 그래서 저는 이제 모스 마스터가 되었습니다. 그냥 시간이 돼서 또 오랜만에 서면의 정취를 좀 느끼려고 하는데 아우 시끄러워. 역시 부산 사람들은 시끄러워요. 어, 어디지? 어디로 가야 되지? 저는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쇼핑 좀 했어요. <laughs> 이제 뭐 모스 마스터 자격증도 다 땄고 어, 오늘 시험 친 걸로 인한 스트레스도 풀었으니까 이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서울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. 액세스 시험 뭐 후기랑 뭐 그런 자세한 것들 제가 모스 시험에 대한 거를 한 번에 정리를 좀 해가지고 어, 영상으로 준비를 해볼게요. 진짜 굳이, 굳이 모스를 안 따도 되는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컴맹 대표 주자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정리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화이팅! 안녕!
This stop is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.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. You may exit on the right.
前方到站是金海机场，金海机场站。下。